암재치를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로부터 독한 술일수록 찬물에 담거나 얼음을 넣어서 마셨는데요. 맛도 맛이려니와 구강, 식도와 위, 그리고 폐와 기도를 술의 열기로부터 보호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만사가 그렇듯 음식도 균형과 조화가 중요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음식이 어떻게 자가 독소로 될 수 있는지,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근래에 암을 유전자 질환만이 아니라 당뇨병 같은 대사성 질환으로 이해하고 연구하는 학자들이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암세포는 당으로만 살아갈 수 있으니 당을 최대한 줄이고 지방을 많이 섭취해야 한다. 아니다. 포도당이 아니라 오히려 지방만으로 살아가더라. 원발성 암이 아니라 전이암은 지방이나 당이 아닌 단백질을 분해하여 살아간다. 이러한 상반되거나 엇갈린 연구 발표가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느 한 가지 에너지원이 아니라 어떤 에너지원이라도 상황에 맞게 쓸 수 있는 게 오히려 암세포의 특성일 텐데요. 왜냐하면 다세포로는 살아남을 수 없어 오직 살아남기 위해 단세포적으로 변이하는 게 암세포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단세포적 특성 때문에 암세포는 숙주인 사람 자체를 외부 환경이자 에너지원으로 삼는 것입니다. 반대로 정상적인 다세포라면 숙주인 사람과 같은 한 몸으로서 에너지를 만들고 쓰게 되겠지요. 유전자 질환이 유전자 외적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이러한 인식은 고무적이나 여전히 정상세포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가 아니라 암세포를 어떻게 죽일 것인가 하는 결과 치료에서 눈을 돌리지 못한 점은 아쉽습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는 이유는 거울 자체가 아니라 거울에 비친 모습을 보려는 거잖아요. 지난 강의에서 암세포는 정상세포의 거울이라고 했듯이 암세포에 비친 정상세포를 살려야만 암세포가 없어질 원인이 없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자나 하이에나 무리가 사냥한 들소나 누를 달려들어 먹을 때면 마치 잔치나 축제를 연 분위기인데요. 먹는 일은 생존의 요구일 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희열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오랫동안 굶주림에 시달려 왔으며 기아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 인류에게도 먹는 일은 희열일 수 있겠죠? 먹을 때는 개도 건들지 말라고 했던가요? 생존의 필요만이 아니라 관계나 평판만으로도 죽을 만큼 스트레스를 받는 사회에서는 먹을 때만큼은 주체적 존재감, 독립된 해방감을 만끽할 수 있어서 먹방이 인기 있는 건 아닐까요? 단맛으로 기쁘고 매운맛으로 긴장이 풀리며 짠맛으로 허전함을 달래고 술로 위로받고 담배로 안정되는 많이 먹어 만족한 일상이라면 당연히 구강과 식도, 위와 대장, 간과 췌장, 그리고 폐 등의 발암물질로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알코올 중독자라도 일부만이 간경화로 되고 평생 골초라도 폐암과는 무관한 반면 술은 입에도 대지도 않는데 췌장암이라거나 담배나 매연과 먼 사람도 폐암에 걸리는 걸 보면 음식이나 공기 자체만으로는 해석하기에 부족하지요. 문제는 먹는 일에 스트레스가 개입되면 자기 절제가 안 돼요. 스트레스 때문에 먹고 먹어서 스트레스를 푸는 악순환 끝에 부족해진 소화액과 느려진 소화운동으로 음식물과 소화액이 함께 자가 독소로 된다는 겁니다. 마당 한켠에 쌓인 두엄더미에서 김이 폴폴 나는 셈이지요. 스트레스 때문에 폭음, 폭식을 하는 경우가 있는 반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입맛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소화액이 줄고 소화운동도 약해져서 들어온 음식물과 함께 자가 독소로 되는 겁니다. 살기 위해 먹느냐, 먹기 위해 사느냐는 문제는 아직도 인류가 풀지를 못했나요? 수술, 항암 등으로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나고 수저들 힘도 없을 시기에는 살기 위해서 먹는다고 해야겠죠. 먹고 살만해지니 이런 병이 왔다고 위로를 건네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동안은 살기 위해 먹는 것도 먹는 시간도 아꼈던 사람이라 더욱 안타까운 거겠죠. 하지만 자연에는 선악, 도덕, 자비가 없어 천지불인이라 했듯이 젊어서 먹는 것을 너무나 아꼈기 때문에 선천적인 정기가 떨어진 중년에 그런 위험에 닥치는 겁니다. 살기 위해 먹어야 하는 환자라면 먹기 위해 살기를 권합니다. 자식의 시험이나 남편의 귀가, 오늘 올 손님이 몇 명인가, 이번 달 실적이나 내년의 재계약, 시가의 요구나 친정의 상황 등등을 잊고 한 끼 식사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냉장고가 없어 사냥을 더할 필요도 없고 고기를 돈으로 바꿔 예금할 은행도 없는 사자무리가 지금 당장의 끼니에 희열하듯이요. 앞일이 두렵지만 즐겁게 먹기를 바랍니다. 입은 쓰지만 맛있게 먹기를 바랍니다. 마음은 바쁘지만 꼭꼭 씹어서 먹기를 바랍니다. 주변에서 골고루도 권하겠지만 입덧하는 엄마처럼 한 가지만이라도 먹을 수 있는 것을 더 먹기 바랍니다. 움직여야 하지만 움직일 힘이 없는 게, 먹어야 하지만 먹을 입맛도 없는 게, 잠을 자야 하지만 잠이 오지 않는 게, 숨을 쉬어야 하지만 숨을 쉴 수 없는 게 깊은 병의 모순입니다. 항암으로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나고 소태같이 쓴 물까지 토하면서 죽을 것처럼 힘들 때 들깨의 한 종인 차조기 줄기와 황련을 함께 쓰면 역겨움과 구역감을 가라앉힐 수가 있는데요. 치료의 부작용을 해결하여 무사히 치료를 다 마치도록 돕는 일도 소중하겠지요. 한약과 한의학은 기운이 나게, 입맛이 돌게, 잠에 들게, 숨을 트게 하여 모순을 풀 실마리를 찾도록 도와줄 수 있을 겁니다. 모두 즐거운 식사하시기 바랍니다.